잘 먹었어요. 네, 반갑습니다. 밀수꾼입니다. 오늘은 제가 대구에서 합리적인 가격으로 해물탕을 맛볼 수 있는 하나 해물탕이라는 식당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가게는 대구 북구 쪽에 위치해 있고, 주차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가게 앞에 노상 주차장 이렇게 주차칸이 마련되어 있고, 혹시나 주차칸이 없으면은 요 주변 골목에다가 조금 센스껏 주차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제가 안에 들어가서 차근차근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게 실내에 들어왔는데요. 제가 이때쯤 갔을 때가 저녁 7시쯤이었는데 미리 와서 식당에서 식사를 하고 계신 분들이 제법 계셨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앉았을 때 여기는 입구 쪽에서 바라봤을 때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메뉴판은 아주 간단하게 되었습니다. 해물탕, 그리고 음료, 그 다음에 술, 공깃밥 이렇게 간단하게 되어 있고, 저희는 39,000원 중짜로 주문하였습니다. 네, 주문을 하면 이렇게 한 전골 냄비에 해물탕이 가득 담겨져서 나옵니다. 보시는 것처럼 지금은 끓어서 잘 안 보이는데 이렇게 좀 뒤적뒤적 하다 보면 꽃게라든지 낙지, 콩나물이며 해산물들이 아주 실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낙지랑 그 다음에 조개류, 그 다음에 기타 해산물, 전복 이런 것들이 풍부하게 들어가 있어서 밥이랑 이런 밑반찬들이랑도 잘 어울렸던 것 같습니다. 밑반찬은 이렇게 쥐포무침, 겉절이, 그리고 달달한 맛이 인상적이었던 김치까지 이렇게 단촐하지만 아주 강력한 반찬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날 저희가 3명이서 갔는데 3명이서 가도 그 양은 충분히 아주 풍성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3명이서 가서 혹시나 모자랄까 그런 염려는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안에 보면 조개랑 그 다음에 시원한 맛을 내는 콩나물, 낙지 이렇게 되는데, 이날 갔을 때 개인적으로 조개는 살짝 좀 질긴 감은 있었고요. 그 외에 낙지 같은 경우에는 아주 부드럽고 맛이 아주 좋았습니다. 그리고 요 쥐포무침도 달달한 맛이 나는 게 요런 국물 한 스푼 먹고 그 다음에 쥐포 이렇게 한 젓가락 이렇게 먹으면 밥이 아주 잘 들어갔고요. 그리고 이 집에서 김치에 대한 이야기가 굉장히 많은데 아주 달달한 맛이 나지만 또 겉절이 같은 그런 김치라서 아주 맛있게 밥을 먹는데 또 일조하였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보통 해물탕 하면은 안에 해산물들이랑 이런 게 가득 들어가 있기 때문에 가격대가 다소 높지 않겠나 그런 생각이 들기 마련인데, 이곳 해물탕은 저희가 갔을 때 중짜로 시켜서 39,000원에 먹었으니까 3명이서 49,000원, 그래서 인당 13,000원 꼴이다 보니까 크게 부담 없이 해물탕을 즐길 수 있어서 이렇게 조금 가성비 있게 이런 해물탕을 시원하게 드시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방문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식당이 이런 밑반찬들도 맛있었는데 제가 찾아갔을 때는 굴무침을 좀 주문해서 먹고 싶었는데 굴무침은 이제는 아마 조금 취급을 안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옛날에는 5,000원을 이렇게 추가하면 아주 잘 무쳐진 입맛을 싹 돌게 하는 굴무침이 이렇게 나왔었는데 지금은 아까 전에 메뉴판에도 나왔겠지만 메뉴판에서 사라진 게 보여서 그 점은 조금 아쉬웠는데 그래도 본연의 이곳 하나 해물탕에서의 그 가성비 있게 즐길 수 있는 해물탕이라서 굴무침을 못 먹는 건 아쉬웠지만 그래도 조금 저렴한 가격에 시원한 해물탕을 먹을 수 있는 것에 감사하면서 먹었던 것 같습니다. 요렇게 먹다 보면 아까 전에 먹었던 밑반찬이며 요렇게 김가루, 요렇게 김이랑 또 같이 먹으면은 공깃밥이 또 술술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이날 또 한 공기 먹고 또 두 공기 먹고 아주 배불리 좀 이렇게 맛있게 먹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식사를 거의 마칠 때쯤 되니까 가게 쪽으로 전화가 제법 왔었습니다. 이렇게 소자, 중자 주문이 가능한지 이렇게 문의하시는 분들이 좀 많았던 것 같은데 이처럼 이렇게 좀 깊숙한 곳에 이렇게 위치했지만 또 어떻게 알고 이렇게 문의를 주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서 여기도 굉장히 숨은 맛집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식사를 다 하고 나면 이렇게 후식으로 요구르트 하나씩을 주십니다. 어릴 때 먹었던 그 요구르트의 그런 추억과 함께 식사를 잘 마무리하면서 오늘 영상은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네, 오늘은 대구에서 아주 저렴한 가격으로 해물탕을 즐길 수 있는 하나 해물탕이라는 곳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겨울이다 보니까 뜨끈한 해물탕 이렇게 생각나기 마련인데요. 이렇게 부담 없는 가격대로 해물탕을 즐기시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한 번쯤 방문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에도 맛있는 영상 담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